안녕하세요. 저는 오산장애인종합복지관 김동영 물리치료사입니다. 이 영상은 우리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이용자분들께서 가정에서도 쉽고 간단하게 운동을 할 수 있도록 운동 방법을 안내해드리고자 제작한 영상입니다. 운동은 개인별 특성과 연령에 따라 운동 방법이 달라질 수 있으며 가능한 범위 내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 점을 꼭 유의해주세요. 지금부터 안내해드릴 내용은 일어나거나 앉은 자세에서도 할 수 있는 운동 방법입니다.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수건을 이용한 상체 스트레칭과 자세교정 운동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수건을 준비해 주세요. 수건의 양쪽 끝을 잡고 돌돌돌 말아주세요. 수건의 양쪽 끝을 잡은 상태로 머리 위로 잡아당기면서 유지하며 올려주세요. 오 초 정도 유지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천천히 팔꿈치를 구부리며 머리 뒤쪽으로 내려주세요. 내리실 때는 날개뼈 사이에 힘이 들어가도록 해주세요. 오 회 정도 반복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주의사항으로는 수건을 올릴 때 어깨와 함께 올리지는 말아주세요. 두 번째 운동입니다. 수건의 양쪽 끝을 잡은 상태로 머리 위로 올린 후 오른쪽 방향으로 이동시켜 주세요. 오 초 정도 유지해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시 위로 올라와 주세요. 오 회 정도 반복해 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주의사항으로는 허리를 과도하게 펴지 않도록 하며 어깨가 따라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넘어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운동입니다. 수건의 양쪽을 짧게 잡아준 후 뒷짐을 쥔 상태로 뒤쪽으로 밀어 올려주세요. 오 초 정도 유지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천천히 내려주세요. 오 회 정도 반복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주의사항으로는 어깨를 굽힌 상태가 아니라 편 상태로 수행해주세요. 수건을 올릴 때 어깨를 과도하게 올리시면 안 돼요. 네 번째 운동입니다. 수건의 양쪽을 길게 잡아준 후 한 팔은 골반 뒤쪽에서 잡아주고 팔꿈치를 펴 반대쪽 팔을 쭉 펴주세요. 오 초 정도 유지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천천히 풀어주며 내려주세요. 오 회 정도 반복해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주의사항으로는 수건을 양쪽으로 쫙 펴주셔야 해요. 통증이 있으실 경우 아픈 팔을 아래쪽으로 잡아주시고 아프지 않은 팔을 위쪽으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올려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탄 수건을 이용한 하체 스트레칭에서 만나요.